천팔백사십일 년 어느 차가운 밤, 청년 링컨이 어두운 방 안에 홀로 앉아 있습니다. 그의 손에는 날카롭게 날이 선 폴딩 나이프가 들려 있었습니다. 링컨은 사랑하는 연인의 죽음과 거듭된 사업 실패를 겪고 있었습니다. "나는 지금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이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칼날을 자신의 손목에 가져다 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쾅쾅! 문이 부서질 듯 열리며 친구 조슈아가 들이닥쳤습니다. 조슈아는 링컨의 손목을 낚아채며 칼을 빼앗아 바닥으로 던져버렸습니다. "뭐 하는 짓인가, 에이브?" 링컨은 고개를 숙인 채 울먹였습니다. "나를 그냥 내버려 두게. 내가 죽어도 세상은 변하지 않아." 조슈아는 링컨의 멱살을 잡고 소리쳤습니다. "죽으려거든 나부터 죽여! 네가 자신을 포기한다면 나는 네 그림자가 되어서라도 널 감시할 거다." 그날 밤 조슈아는 링컨을 강제로 자신의 집으로 끌고 갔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조슈아가 한 일은 집안을 뒤엎는 것이었습니다. 부엌의 식칼, 면도날, 선반 위의 약병들까지 조금이라도 날카롭거나 위험해 보이는 모든 물건을 박스에 담아 자물쇠를 채웠습니다. "자네 지금 나를 감금하는 건가?" 링컨의 물음에 조슈아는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아니, 나는 지금 미국의 미래를 지키고 있는 중이네." 이후 육 개월간의 기묘한 동거가 시작되었습니다. 링컨이 발작하듯 우울함에 빠져 벽에 머리를 박을 때면 조슈아는 링컨을 껴안고 밤새도록 성경을 읽어주며 곁을 지켰습니다. 결국 육 개월 뒤 링컨은 칼 대신 지팡이를 짚고 세상 밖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친구의 손에 끌려 돌아온 것입니다. 그로부터 이십 년 뒤 대통령이 된 링컨은 조슈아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날 자네가 내 칼을 뺏지 않았다면 오늘의 노예 해방도 없었을 걸세." 단 한 명의 친구가 미국의 역사를 바꾼 순간이었습니다. 지금 당신이 벼랑 끝에 있다면 고개를 들어 주위를 보세요. 당신의 칼을 뺏어줄 누군가가 반드시 곁에 있을 겁니다. 이야기가 좋았다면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